알아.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좋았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라붐. 수류탄 투척.
형 없지, 부담
아, 신세 조심. 들어왔다. 새끼들
들어가라 그래.
쌍문 바로 앞에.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 다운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아, 쌍문, 쌍문. 아, 그쪽에 있어. 그쪽에 잼이 있어. 폴리야.
오케이, 오케이.
잼이 있어. 아, 럽했다.
지랄. 깨벽 필. 와, 라플 필.
반샷. 대문 반샷이야.
세경탄 투척.
피살 때, 피살 때.
감기 조심하세요.
어? 얘 왜 가만히 있어? 2층, 2층 들어갔어요?
오케이.
왜 AR이야, 진짜? 이거 설대 깨벽, 그, 낚시 조심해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맞다, 쌤. 아, 그냥 자꾸 목탄 낚시 한번 해요, 그냥. 그래서, 나이스.
미션 성공.
우와, 대박이다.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우와, 방금 진짜 멋있었던 거 알아?
덕배.
피 반.
뭐야? 들어왔는데? 우리 베이스, 우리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다 피반. 저도 피반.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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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 뭐야, 이거. 맥전이야, 이거? 뭐지? 사인 있어, 우리 베이스.
오케이, 오케이.
적배 보고 있다. 다시 뺀 거 같아, 쌍문으로. 나이스. 우리 베이스 다운이야, 우리 베이스 다운이야. 베이스 다운이야. 센클. 쌍문 낚시까지 클. 적배 조심해봐.
애쇼.
아, A쇼.
세경탄 투척. 모두 비키세요.
어,
나이스. A쇼 다운.
어디지?
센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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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클이야.
형 설할까 에이설?
아, A 바닥 하면 되지.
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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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
쌍문 다운.
형 설해 설해 설해. 나 애쇼 갈게.
레이더 설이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레이더 설.
알겠어요. 완전 이해했습니다.
애쇼 클이야 애쇼 클.
센 한번. 예.
형 나 필이다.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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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얘도 필.
미션 성공.
우와, 대박이다.
레드팀 승리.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 아니, 소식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궁금했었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밑에 들어왔다. 대문.
세경탄 투척. 여러분 사랑합니다. 수류탄 투척.
아, 쌍문 하나 더, 쌍문 하나 더, 쌍문 하나 더. 쌍문 무조건 있어. A 이거 A 둘이야. B랑 C, B,
알겠다.
라스트 쌍문 쪽. 라스트 쌍문 쪽이야.
B지역.
쌍문이가 A2 조심해. B설, 우리 B설. B클이야, B클이야.
나 피 갈게 그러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베이스 왔겠다, 이거.
있다 있다.
아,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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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좋았어. 완전 춤추고 싶을 정도야.
레드팀 승리.
내가 뿌릴게, 내가 뿌릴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막탄 투척.
야 이거 센 한 명 가져야 될 거야.
알겠다.
B는 완막할게요.
어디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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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투척!
비크리아, 비크리아, 이거.
A만 막으면 돼.
A지요.
밀스 형도 올라가요.
애쇼도 안 보여.
밀스 형도 올라가.
애쇼도 안 보이네.
내가 잡을게. 밀스 형도 올라가.
어, 애쇼 있다. 애쇼 다운.
내가 세영이랑 B 같이 볼게요.
오케이.
A 올라가요.
형, 센 안 봐도 돼. 나 지금 같이 보고 있어.
적배래.
알겠어요. 완전 이해했습니다.
라스나.
센 아직 나온 거 없어.
센 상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적배 먹었어요. 알지, 어딘지. 그걸 왜 말하는 거야? 밀스 형, 해봐, 이 개새끼야.
헤드샷.
미션 성공.
아, 내 거. <laughs> 까비.
블루팀 승리.